이게 옛날 이 이게 군자금 로드 맞아요?
놀러 안 댕겼겠나. 막 그 중간으로 보통 길들이 계곡 옆으로 나잖아요.
어.
그러니까 놀러 안 댕겼겠나. 옛날부터 있던 길인데 뭐. 어, 길을 내놨으면 일본군들이 금방 발견했을 거잖아. 이걸 따라오면.
그렇지. 군자금 로드를 가고 있습니다.
흘러보기 진짜 오랜만이네.
교, 교수님은 그럼 십 년 전에 한번 오셨던 거예요?
아니, 이십 년 전에 왔고 십오 년도 왔고 뭐.
그때는 등산로가 잘 없었을 거예요.
아니, 저 정도 있었어요.
어. 그럼 이 건물 없을 때?
없을 때도 왔고 건물 섰을 때도 왔고. 그때 한 번은 이제 도로를 타고 왔고.
어.
건물 우리가 이천오 년도에 그때 완공.
이천오 년도.
아까
아, 이제 십이 년 된 거가.
이천사 년도에 지간
자, 갑시다.
그 당시에 건물 지을 때도 그, 그때 일대실은 뭐 그 설계도면 여기 있네. 막 길 같은 거 이런 거는 막.
뭐 어디 가겠어요?
아, 근데 여기 주, 주간 함양 티비가 있네.
야,
아니 이게 냉장 자리네.
네?
여기 와, 저, 저 조산이 딱 있고 봐라. 이게 네. 딱 이게 좌측용 우백호에다가 네. 또 앞에 조산이 딱 받쳐주잖아.
아, 은거, 은거지고.
응?
그 면적으로 한 십오만 평 되는데, 십오만 평.
임야하고 이렇게. 임야가. 임야가. 근데 가수원이 아까 그 조금 깎였던데.
일단 가수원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뭉쳐놨다가 동아일보 보내나 봐. 연재하셨잖아.
응.
전부 여기.
용성 스님의 그 선농 사상이 이제 실천을 했던 이곳인데, 이제 우리 그 함양군뿐만이 아니고 어 우리 민족의 어떤 그 정신이 그 깃들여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예, 그런 어떤 역사에 좀 묻혀 있는 이런 부분들을 찾아내서, 예, 우리 현재 살고 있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이지만은 이제 우리 후손들이 그런 정신을 이어서 어, 정말 우리 우리의 정신적인 면에서 회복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 사업은 꼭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딸이 있어. 그 딸이
이 저 화과원을 그 국가 사적지로 이제 그 지정하려는 이런 것은 그 언론의 그 기획 연재도 필요하지만 먼저 국민들에게 널리 알려가지고 홍보하는데 이제 대중화를 확산하는 것이 먼저 필요 선행되어야 한다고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올해 말에 이제 그 학술 세미나를 개최해서 어, 국가 사적 지정에 되도록 모든 노력을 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공 살고 출근했다가.
하여간에 용성 스님의 그 생산불교, 이 일하면서 그 저 수행하자는 그 불교 정신을 예, 잘 정비해서 우리 이제 후배 그, 그 학생들과 스님들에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좀 미력이나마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용성 대종사의 얼과 정신이 어려있는 이 화과원을 방문을 하고 보니까 화과원에서 백용성 대종사가 씨를 뿌렸던 불교 정신, 특히 이제 화엄경을 번역하시고 그리고 민족 불교를 주창을 하시고 선농일치의 생산불교를 했던 이런 정신 번역 정신의 변형을 통해서 민족의 독립을 쟁취하고자 했던 이 정신들이 실천 속에서 살아 어렸던 이런 부분들을 방문을 했습니다. 앞으로 화과원이 국가사적지로 지정을 해서 백용성 대종사가 걸었던 민족 정신을 이 시대에 살아 숨쉬게 하고 우리의 많은 사람들, 특히 이제 젊은 학생들이 정신을 올바로 세우고 국가와 민족과 함께할 수 있는 삶을 이뤄가는데 함께할 수 있도록 더 큰 힘을 보태겠습니다.
화과원입니다. 저는 에, 최근에 그 봉암 변월주 스님에 관한 연구 논문을 쓴 적이 있습니다. 스님의 논문을 쓰면서 여러 가지 자료를 좀 탐색을 했는데요. 그 가운데 에, 봉암 스님께서 이곳 화과원에서 어, 수행을 하셨던 기록이 있어요. 소위 이제 안거라고 하는데 겨울철 삼 개월 동안에 스님이 이곳에서 두문불출하고 어, 참선정진했다라는 기록이 스님 스스로의 이력서에도 있고, 또 이듬해에 백용성 스님의 이름으로 발급한 소위 이제 수료증, 안거증이 있는데 그게 아직도 우리에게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자료를 보고 아, 도대체 화과원이 어딘가 하고 궁금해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이 현장에 와보니까 그야말로 글로만, 사진으로만 보던 생생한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대단히 <laughs> 개인적으로 아주 소감이 아주 뿌듯하네요.
백용성 스님께서 만년에 와 계셨던 이 화과원 유원지를 둘러보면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첫째로는 이곳이 명당자리고 또 수행처로서는 최적의 장소라는 것에 큰 감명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로는 옛 모습은 찾아볼 길 없고 상당히 정비를 해서 국가 지정 그 기념
물로 될 수 있도록 관계기관과 어, 그 지금 현재 거주하고 있는 스님과 협조를 해서 정비돼서 어, 국가 지정 어, 기념물로 많은 사람들에게 그 교육의 도량으로서 활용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꼭 화과원 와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와 보니까는 너무 좋습니다. 너무 터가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감동 그 자체로 느꼈는데요. 이런 좋은 자리에 있었나 라고 하는 것이었는데요. 오늘 사진을 많이 찍었습니다. 이 사진도 그대로 디지털화 시켜서 많은 분들에게 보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어, 자기가.
아, 수고했습니다. 아, 오늘 일정을 잘 마쳤습니다.
벌써 이랬나? 야, 아니 뭐 옷이 다 젖었네요.
네.